귀국 거부한 여든 명, 물 한 방울 흐르지 않을 듯 고요한 캄보디아의 밤. 그러나 그 이면에는 충격적인 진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현재 캄보디아 이민국에는 한국인 팔십여 명이 구금 중입니다. 더 놀라운 건 이들이 자발적으로 귀국을 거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현지 내무부 대변인은 한국 당국이 접촉했지만 이들은 돌아가기를 원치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단순한 여행객이 아닙니다. 온라인 사기 조직과 얽힌 이들의 행적은 점점 미스터리로 빠져듭니다. 한국 외교부에 따르면 지난해부터 캄보디아로 입국한 뒤 연락이 두절되거나 감금된 한국인 팔십여 명의 안전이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일부는 온라인 범죄 현장에서 적발됐고 또 일부는 사망 사건과도 연결돼 있습니다. 지난 팔월 한 한국인 대학생이 현지 범죄 조직에 납치된 뒤 고문을 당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단순 실종이 아닌 조직적 범죄의 소용돌이에 한국인들이 휘말린 것입니다. 캄보디아 정부는 광범위한 온라인 사기 네트워크를 적발했다고 밝혔고 한국 정부 역시 고강도 대응에 나섰습니다. 외교부와 경찰청, 국가정보원 등이 합동 대응팀을 꾸려 현지로 급파됐습니다. 또한 정치권에서도 재외국민 안전대책을 긴급히 마련하며 대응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해외 범죄 사건이 아닙니다. 글로벌 온라인 범죄 조직의 검은 손아귀가 한국인까지 파고들고 있다는 신호탄이자 우리가 더 이상 먼 나라 이야기로 치부할 수 없는 현실의 경고음입니다. 지금 캄보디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사건은 한편의 범죄 스릴러보다 더 긴장감 넘치고 충격적입니다.